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1937년 9월 6일. 오늘 나는 새로운 임무를 맡았다. 정원에서 하던 일을 그만두고 수녀원의 정문이라는 사막에서 일하게 되었다. 나는 잠깐 동안 주님과 대화를 나누었다. 나는 그분께 강복을 청하고 또 나에게 맡겨진 임무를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했다. 나는 이런 말씀을 들었다. 내 딸아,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에게 자비로운 행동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너는 이 일을 순명으로 해나갈 것이다. 만일에 네가 매일 저녁, 특히 너에게 주어진 이 임무에 대해서 나에게 이야기해 준다면 그것이 나에게는 큰 기쁨이 될 것이다. 나는 주님께서 나의 새로운 임무와 관련하여 새로운 은총을 주셨다는 것을 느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 자신을 그분의 마음속에 더 깊이 가두어 놓았다. 오늘 나는 더 많이 아팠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나에게 덕행을 실천할 기회를 더 많이 주셨다. 오늘 이런 일이 있었다. 유난히 바빴기 때문에 저녁 식사에 늦게 갔다. 정말 더 일찍 갈 수가 없어서 그렇게 되었지만 주방에서 일하는 수녀님은 내가 식사 시간에 늦게 왔다고 화를 냈다. 어떻든 나는 너무나 아팠기 때문에 원장 수녀님한테서 자러 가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다. 그리고 N 수녀에게 가서 나 대신 일을 좀 해달라고 청했다. 그랬더니 그 수녀도 나에게 호통을 쳤다. 수녀님, 이게 무엇입니까? 당신은 너무 지쳤기 때문에 또 침상에 가서 누워야 한단 말입니까? 이렇게 계속 침대에만 누워있으면 어쩌겠다는 것입니까? 나는 이 모든 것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니었다. 나는 아직도 병자들을 돌보는 수녀에게 내 음식을 내 방으로 가져다 달라는 말을 해야만 했다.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그 수녀는 나를 쫓아 경당에서 복도로 뛰쳐나와 화풀이를 했다.
수녀님, 왜 당신은 또 침대에 누우러 가야 합니까? 그리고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말라고 다시 그에게 부탁했다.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적는다. 그렇지만 내가 이것을 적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다루지 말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이런 일은 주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고통받는 영혼들을 수녀회의 짐으로 보거나 게으른뱅이로 보지 말고 오히려 그들 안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아야 한다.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고통을 받는 영혼은 일을 하는 모든 수녀들보다도 수녀원을 위해서 더 많은 축복을 얻어낸다. 병든 수녀가 없는 수도원은 진정으로 불쌍하고 가난한 수도원이다. 하느님께서는 고통받는 영혼들을 위해서 그들로 인해 종종 커다란 은총을 많이 내려주신다. 또한 이러한 고통받는 영혼들 때문에 많은 처벌을 억제하고 계신다. 오 저의 예수님, 과연 언제 우리가 정신적으로 더욱더 고결한 동기를 가지고 영혼들을 보게 될까요? 과연 언제 우리가 진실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비로운 행위를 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기회를 남을 판단하는 기회로 이용합니다. 수도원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꽃피고 있는지를 알아보려면 그들이 수도원 안에 있는 환자들과 약한 이들과 장애인들을 어떻게 돌보는지를 물어보면 된다. 1937년 9월 10일 묵상을 하는 동안 나는 영혼이 순수하면 순수할수록 하느님과의 친교가 온전하게 영적인 것이 되고 감각과 감각의 저항에 주의를 덜 기울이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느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나는 그분을 영과 진실 속에서 사랑한다.
나는 요즘 혁명파 당원들이 부리는 소란 때문에 정문을 지키는 일이 무척 위험하다는 것과 나쁜 사람들이 수도원을 무척 증오한다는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나는 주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 나쁜 사람들이 수녀원의 정문으로 오지 않도록 안배해 주시라고 그분께 청했다. 그러자 이런 말씀이 들려왔다. 내 딸아, 네가 정문에서 일하는 소임을 받자마자 나는 케루빔 천사를 보내어 그곳을 지키도록 해두었다. 안심하여라. 주님과의 대화를 끝내고 돌아올 때 나는 한 조각의 작은 구름을 보았는데 그 안에는 케루빔 천사가 두 손을 모으고 있었다. 그 천사의 눈길은 번개와도 같았다. 나는 하느님 사랑의 불길이 그 눈길 안에서 불타고 있음을 보았다. 1937년 9월 14일 거룩한 십자가의 현양 대축일. 오늘 나는 소포치코 신부가 이 일 전체에 대해 얼마나 심한 반대를 겪고 있는지 알게 되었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한 큰 열정을 가지고 있는 신심이 깊은 영혼들까지도 그에게 반대하고 있다. 이 모든 것들에도 불구하고 신부님이 좌절하지 않는 것은 하느님의 특별한 은총 때문이다. 예수님의 말씀. 내 딸아, 너는 내 자비에 대해서 충분히 기록했다고 생각하느냐? 네가 기록한 것은 바다에 떨어지는 한 방울의 물과 같다. 나는 사랑과 자비 자체다. 어떤 비천함도 나의 자비보다 클 수는 없고 나의 자비를 고갈시킬 수 없다. 왜냐하면 나의 자비는 항상 베풀어지고 있고 항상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나의 자비에 의탁하는 영혼은 가장 행복하다. 왜냐하면 내가 직접 그를 돌보기 때문이다. 나는 하느님께서 모욕을 당하시는 것을 볼 때 가장 큰 영혼의 고뇌를 체험한다.
오늘 나는 우리 정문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대죄가 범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저녁 때였다. 경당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나서 내 몸에 채찍질을 하러 갔다. 그런데 기도를 하려고 막 무릎을 꿇었을 때 주님께서는 하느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영혼이 어떻게 고통받는지를 나에게 알려주셨다. 마치 내 심장이 조각조각 찢어지는 것 같았고 그와 동시에 나는 이런 영혼이 예수님의 지극히 자애로우신 성심에 얼마나 심한 상처를 주는지도 알게 되었다. 그 불쌍한 피조물은 하느님의 자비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자비로 어떤 영혼을 많이 따라다니셨다면 그만큼 그 영혼에게서 더 많은 정의를 요구하실 것이다. 나의 시종이여, 내가 의인들보다는 죄인들에게 더욱 관대하다는 것을 기록하여라. 나는 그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왔고 그들을 위해서 피를 흘렸다. 그들이 두려움 없이 나에게로 가까이 오도록 인도하여라. 그들은 나의 자비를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하고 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